자, 우리 24번 시작하도록 할게요. 주제 확인하세요. 돌봄 로봇이 치매 환자에게 도덕적 위험과 인간 존엄성 침해를 일으킬 수 있다. 인간 그래요? 그럴 수 있겠네요. 그죠? 자, 이럴 수 있어. 그러니까 너희들도 좋아요를 눌러요. In response to, 뭐뭐에 대한 반응으로 이런 뜻이죠. 뭐뭐에 대한 반응으로. Human-like care robots, 인간과 같이 생긴 이 care robot, 돌봄 로봇들은요. 돌봄 로봇이야. 로봇, 그러면은 인간처럼 생긴 돌봄 로봇에 대한 반응으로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Critics, 자, 비평가예요. 비평가들은 might charge, 자, 여기서 charge는 비난하다라는 뜻이거든. 자, 여기 charge에다가 밑줄을 치고요. 비난하다. 예, 충전하다잖아요. 이렇게 외치는 친구가 있을 수도 있겠어. 그지? 그럴 수 있어. Charge가 여러 가지 뜻이 있어. 이게 영어의 매력이야. 받아들이세요. 자, 비난할지도 모른다. That human robot interactions. 자, 인간 로봇의, 인간과 로봇이죠. 인간과 로봇의 interaction, 상호작용이, 이게 상호작용이지. Create, 만든다예요, 동사. Moral hazards, 도덕적 hazards는 위험. 위험을 만들지도 모른다라고 비난했대요. For dementia patients. 자, dementia는요, 치매 환자죠. Patients는 환자들에게. Even if, 비록 뭐뭐일지라도 이런 뜻이죠. Deception이 이제 사기야, 사기. 그래서 속임수. Is sometimes, 때로는 이 속임수가 is allowed 이렇게 해석을 이렇게 둘이 묶어요. 그러면 이제 허용된다 해서 수동태 되는 거 보이지? 허용된다. When when절 it serves worthy goal까지 이렇게 묶으면은요. Serves, serve는 돕다, 가치 있다라고 이제 해석을 한 건데요. 자, serves는 원래 역할을 하다 이런 뜻으로 우리가 많이들 외웠잖아. 그치? 근데 여기 뒤에 보시면은 goal이라고 해가지고 목표가 있거든요. 이게 목표야, 목표. Worthy는 가치 있는 이란 뜻이고 그 다음에 serves는 그렇다면 여기서 이 serves는 어떻게 해석을 할까? 가치 있는 목표를 여기선 달성하다라고 해석을 해준 거야.
알겠죠? 이 영어라고 하는 것은 언어이기 때문에 그 맥락에 따라서 뜻이 다 바뀌는 거야, 얘들아. 어? 와 가끔 와가지고 왜 serve가 역할을 한다는데 왜 이거냐라고 막 따지는 친구들도 있어요. 근데 어쩔 수 없어. 이게 언어라 그래. 어감을 잘 받아들여줘야 되는 거죠. 그런 친구들은 주로 수학을 좋아하는 친구들이라고 얘기했죠? 가치 있는 목표를 달성할 때 이렇게요. 가끔은 속임수가 허용된다 하더라도 여기까지. 그러면 이제 even if 절이 여기까지 이렇게 되는 게 느껴질 거야. Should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Should는 해야 하냐? 이 말이죠. It be allowed, be allowed 허락돼야 돼? 이렇게. For vulnerable 누구에게? 약한, 이게 취약한 이런 뜻이거든. User, user는 사용자죠. 그러면 취약한 user들한테 취약한 사용자들에게 그게 허용이 돼야 돼? 이렇게요. 그러면 여기서 it은 뭐겠어? Deception이지. 그죠? 속이, 속이가 아니라 사기. <laughs> 사기요. Just as children on the autism spectrum with robot companions. 자, 여기까지. 그러면 just as는요, 이렇게 접속사. 아이들인데, 자, 아이들은 아이들인데요. 여기 companion까지. Autism spectrum은요, 이렇게 하나로 묶어. 이게 자폐예요, 자폐. 자폐가 뭔지 아나? 자폐가 뭐냐면은 말 안 하고 이렇게 하나, 아, 그래. 그 자폐 나오는 되게 유명한 변호사 얘기 드라마 있죠? 그거, 그거. 알 거야. 요게 자폐. 자폐성, 그 다음에 스펙트럼이 범주. 자폐성 범주에, 근데 이제 자폐성 범주에 있는데 robot companion, 여기 이제 로보트 반려자예요, 이게. Companion이 반려자야. 로보트 반려자를 가지고 있는 자폐성 범주 안에 드는 아이들은요. Might be, 여기가 동사야. Easily 부사죠. 쉽게. 그러면은 be하고 fooled 이렇게 됐지. 수동태네요. Be하고 fooled하고 해서 어떻게 해석을 해주면 될까요? 속여지다 이렇게 되겠지. Into가 나왔어. 뭐뭐 하도록 속여지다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러면 into까지 그냥 이렇게 밑줄을 쳐서 뭐뭐 하도록 속여지다. 뭐 하도록? Thinking of, thinking of 생각하도록. 그래서 thinking of A as B가 A를 B로 생각하다야.
이렇게 로보트를요, friends, 친구로 생각하도록 쉽게 속여질지도 모릅니다. 로보트를 보고 얘는 내 친구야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just as가 뭐뭐처럼이잖아. 그러면 이제 just as 절이 끝난 거야, 여기까지. 자, 묶어봐 그러면. just as부터 여기까지. 그럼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자폐성 범주에서 반려자 로보트를, 그러니까 로보트 반려자를 가지고 있는 자폐성 범주 안에 드는 아이들은 이 로보트를 친구들이라고 생각하도록 쉽게 속여지는 것처럼, just as가 뭐뭐처럼이니까 쉽게 속여지는 것처럼 older adults, older adults라고 했으니까 이제 성인들인데요. 나이 든 성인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뭐예요? 노인들이죠. 노인들도, 근데 어떤 노인들도 with cognitive defects, cognitive 인지적, defects는 결함. 그러면 인지적 결함을 가진 노인들도 might be 그럴 수 있어. 한마디로 속을 수 있어. 그러면 요 뒤에 be동사가 그냥 온 이유는 뭐다? 여기하고 똑같으니까 be fooled with 여기 be fooled into thinking of 여기 이 부분 있잖아. 그래서 여기가 be fooled야. 여기 지금 이 be동사 be fooled로 나왔으니까 여기도 be fooled가 돼야 되지. 여기에 did가 나오면 되겠니? 안 되겠죠. 이런데 만약에 did다 그럼 이런 거 안 되는 거야. 알겠죠? 똑같이 맞춰줘야 되니까. According to 뭐뭐에 따르면 알렉시스 엘더라는 사람에 따르면 이 사람은요 UMD의 professor예요. 자, 그럼 여기까지 아무 의미 없어. 그러니까 여기까지 가로치고 지워버리고 로보트가 are false friends, 잘못된 친구예요. False. 잘못된 친구? 가짜의 친구. 가짜 친구. 자, 가짜 친구예요. 로보트는 가짜 친구야. Inferior to, 자, 여기까지 이렇게 한번 묶어보자. Inferior는 inferior to까지 이렇게 하나로 해야 돼. 뭐뭐보다 열등한. 열등한 거는 좀 좋은 거야, 나쁜 거야? <laughs> 나쁜 거죠. 나쁜 거. 열등하다고 하는 것은 우등한 건 뭡니까? 잘난 거고요. 열등한 건 뭡니까? 평균보다 안 되는 거죠. Inferior, 열등한 true friendship 했어요. True friendship은 진정한 우정이지. 진정한 우정보다 열등한 가짜 친구다. 로봇은. 이 사람에 따르면. Reasoning along similar lines. 여기 이렇게 묶자. 분사구문이에요. Reason은 추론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Reason에 이유 아니고 추론하다. Along similar line이라고 했어. 그러면 along similar 비슷한 line 맥락을 along 따라. 그래서 비슷한 맥락을 따라. 그러면 ing가 왜 왔을까? 여기에서는 이제 요 존 설린이라고 하는 이 존 설린스라는 요 사람이 추론을 했나 보지. 그지? 예, 주어가 같기 때문에 사라진 거니까 요 분사 구문이다. 그러면은 존 설린스가 맥락에 따라 추론을 해보자면 오케이. 아, professor야. 아, 대학교, 여기 대학교. 응? 여기에 교수 이 사람은요. holds 주장한다. hold에는 주장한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뭐라고 주장한다? 로보트가 그러니까 한마디로 로보트가 should remain 남겨져야 한다고. 자, remain이 뭐뭐인 상태로 남겨지다 이런 뜻이죠. remain 뭐뭐인 상태로 남겨지다. 상태로 뭐뭐인 상태로 남겨지다. 뭐뭐인 상태로 남겨지다. Iconic 형용사죠. 보어니까. Iconic은 상징적인 or cartoonish 만화 같은. 그러니까 상징적이거나 만화 같은 그런 상태로 남겨져야 돼야 된다. 자, so that이 뭐예요? 뭐뭐 하기 위해서. 하기 위해서. 자, 그것들이 로보트겠죠. 로봇들이 easily 쉽게 are 밑줄 distinguished 밑줄 이렇게 두 개 연결시키면요. distinguish가 구별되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구별되다. As synthetic 뭐뭐로서라고 했죠. synthetic은 인조야, 인조. 가짜로 만든 거죠. 인조. 어? 인조의라는 뜻이거든. 그래서 뭐라 그래야 돼? 가짜의, 진짜가 아닌. 그래서 인조의. 그러면 이게 뭐다? 다시 말해서 진짜가 아닌. 해석할 때 그렇게 한 거야. Even 한번 끊고 even by unsophisticated user. Unsophisticated는 순진한, 순박한 이런 뜻이야. 순진한. 그 다음에 user, 사용자들에 의해. 자, 기네요. 그죠? 자, 그러니까 이런 비슷한 맥락을 추론하면서 이 존 설린스가 교수인데 이 사람은요. 요게 주어지. 자, 이 사람은 주장했습니다. 자, 주장한 내용을 볼게요.
로보트는 어떤 상태? 상징적이고 만화 같은 상태를 유지해야 한다. 왜? 뭐 하기 위해서? 이 로보트들이 쉽게 이 가짜와 구별되게 하기 위해서. 진짜가 아닌, 그치? 인조라고 했으니까. 진짜가 아닌 것과 구별되기 위해서. 누구에 의해? 심지어 이 순진한 유저들도, 그러니까 순진하고 순박한 이런 유저들조차도 이렇게 알아볼 수 있게 구별할 수 있을 정도로 이 말이거든. 순진한 유저들에 의해서 진짜가 아닌 것이 쉽게 이렇게 구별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항상 이 로봇은 어떤 상태? 상징적이고 만화 같은 상태를 유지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대요. At least, 적어도 no one is fooled. 아무도 속지 않도록. 이게 그러면이거든, then이. 그러면 적어도 아무도 속지 않는다. 이렇게 해석을 하겠죠. Making robots clearly. 자, making 만드는 거라고 했어. make가 3, 4, 5형식 다 된다고 했죠. robots. 자, 로봇 목적어야. clearly는 부사니까 가로치고 fake 목적격 보어겠죠. clearly는 무슨 뜻이야? 분명히라는 뜻이야. 그죠? avoids가 동사니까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는 거지. 그 중에서도 핵은 누구다? making이다. 얘가 주어예요. 아시겠어요? 단수죠? 동명사 주어는 단수예요. 그래서 avoids s 붙었네. 명백하게 fake 가짜라고 로보트를 만드는 것은 이렇게요. 명백하게 가짜라고 목적 그 이게 목적격 보어야, 지금. fake는 형용사고요. 가짜의 이란 뜻이야. 그러면 분명하게 로보트를 가짜라고 만드는 것이 avoids 피한다. So called 소위 uncanny valley 이게 불쾌한 계곡이라고 하는 건데 불쾌한 계곡인데 자, 이게 뭘까요? 알려줍니다. Where 이곳에서 한마디로 불쾌한 계곡. 여기는 로보트가 인지되는 곳이야. Are perceived 인지되다. As 뭐뭐로서 scary. Scary는 뭐야? 무서운 것으로서. 그러면 여기에 지금 as가 전치사기 때문에 형용사가 바로 오는 게 말이 안 되잖아. 그치? 이 자리에 being이 빠져 있는 거야. 이렇게 동명사가 빠진 거야. Scary는 무서운이야. 그래서 무서운 것으로서 인지되는 것. 무서운 것으로서 인지되는 것. Because they, 이 로보트가 so closely, 너무도 closely는 가까운이죠. 가깝게 resemble, 닮아서.
동사예요. 닮다. 우리와 너무 가깝게 닮아서. But not quite. 하지만 완전히는 아닌. 이게 완전히. 그래서 완전히는 아닌데 꽤나 너무 닮아서 무서워. 그거를 우리가 뭐라고 해? 불쾌한 계곡이라고 해. 어떤 그 물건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어떤 게 있는데 그게 인간하고 닮잖아? 그러면은 인간들이 흥미를 느껴요. 막 흥미를 느끼다가 어느 순간 너무 인간하고 비슷하잖아? 그러면 갑자기 인간이 확 거기에 대해서 불쾌감을 느끼게 되는 그 지점이 있거든. 그거를 우리가 불쾌한 계곡이라고 부른대요. 그리고 요 지점 때문에 그 로보트를 사람들이 무서워하고 막 이럴 때가 있어요. 근데 거기를 지나가면은 또 이제 너무너무 인간하고 너무 똑같이 생겼으면은 또 이제 또 막 흥미를 느낀다고 하는 그런 연구 결과 때문에 그렇게 말을 하는 건데요. 자, 우리는 이제 일단은 요거라고 알아두면 됩니다. 불쾌한 계곡, 소위 불쾌한 계곡을 피할 수가 있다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로봇을 명백히 가짜다라고 만들어 놓으면 얘는 인간이 아니니까 불쾌한 계곡을 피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불쾌한 계곡이 뭐라고요? 로봇가 무섭게 느껴지는 거, 무섭게 인지되는 거. 왜? 너무 인간하고 닮아서. 근데 완벽히 똑같은 건 또 아닌. 완벽히 똑같지는 않으면서 인간과 매우 닮았기 때문에 무섭게 느껴질 수 있는 이 부분을 어떻게 한다? 피할 수 있게 해준다라는 거죠. Other critics. 자, 여기서 critics 비평가죠. Other 플러스 복수명사. 다른 비평가들, 로봇 deception에 대해서. 자, 그래서 이게 로봇 속임수야, 속임수. 로봇 속임수의 다른 비평가들은, 비평가들이 주어죠. Argue 동사 주장한다. 아까 hold 있었잖아, 그치? 여기 hold도 쓸 수 있어요. 네. When절이네요. Care, recipients. 이 care가 이제 돌봄이잖아. recipient는 받는 사람이란 뜻이야. 그래서 수혜자. 이 돌봄 수혜자들은요. Are deceived. 속는다. 이렇게 하나로 묶어. 속다. Into thinking. 생각하도록 that robots. 이 로보트가 care. 돌본다고. 이거 동사야. 돌본다. 돌본다라고 속을 때 이렇게 묶어. 돌봄 수혜자들이 생각하도록, 로보트가 돌보고 있다라고 생각하도록 속을 때 this crosses, 이것이 cross the line이니까 선을 넘는 거고 <laughs> 진짜 선을 넘었어. 그리고 violate 동사예요. 침해한다.
Human dignity. dignity는 존엄성. 인간의 존엄성을 침해한다 라고 이렇게 주장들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런 얘기였어요. 자, 여기까지 24번 다 했고요. 좋아요 누르시고 다음 번으로 넘어갈게요.